안녕하십니까. 독락석회 이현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생명과학 뉴스를 말씀드립니다. 생명과학 책입니다. 슈퍼박테리아, 인공광합성, 세포자살 등등 뉴스에서 찾아낸 생명과학의 최신 이슈를 교과서 속 지식과 딱 연결시켜서 재미있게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제십 회 창비 청소년 도서상 수상작이고요. 생명과학만큼 인간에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가장 가까운 과학이 또 있을까요? 우리 학생들에게도 과학 파트 중에 어느 파트를 좀 쉽고 재미있게 다가가니? 라고 물어보면 많은 학생들이 생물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간 자체가 생물인 만큼 자기에 대한 궁금, 또 자기 주변에 대한 궁금증, 호기심 크겠죠. 자, 창비출판사의 이고은 저자가 쓴 생명과학 뉴스를 말씀드립니다. 일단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은요, 유전자부터 게임 중독까지 뉴스에서 이슈가 됐었던 핫한 기사를 타이틀로 삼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예를 들면 첫 번째 나오는 게 이렇게 챕터 일 슈퍼박테리아 세균과 인간의 전쟁이라고 부제목을 잡고 있으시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신문 기사가 딱 실립니다. 바이오 뉴스 슈퍼박테리아 억제 항생제 극지에서 찾는다라는 기사예요. 이천이십 년 오월 해양수산부와 극지연구소가 앞으로 오 년 동안 백이십오억 원을 들여서 남극과 북극에서 생물 자원을 이용한 새로운 항생제 개발을 위해 노력한다라는 기사입니다. 이렇게 흥미롭고 재미있는 기사, 실제 기사입니다. 기사를 딱 앞에 싣고 그거와 관련된 박테리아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 세균과 인간의 전쟁이라 그래서 예, 슈퍼박테리아가 나와서 지금 인간이 만들어 놓은 항생제가 무용지물이 되기까지의 그런 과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부에는 알면 더 재미있는 생명과학 상식들, 그래서 이 부의 첫 번째 이제 이야기가 섬기린초의 학명에 다케시마가 있다고? 그래서 학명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신문 기사로는 식목일 맞아 열린 특별한 독도 사랑 행사. 예, 이렇게 해서 신문의 기사와 어, 그 기사와 관련된 과학적 상식과 지식을 아주 재미있게 연결해 놓으셔서 흥미가 유발됩니다. 또 이 부의 두 번째, 유전자로 친자 확인을 어떻게 하지? 염기 서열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국전쟁 전사자 신원 확인, 새로운 기술 도입 필요, 이런 식으로 기사가 또 들어갑니다. 책의 삼 부는요, 내 머리로 생각하는 생명과학 논쟁들. 어떤 논쟁이 있을까요? 게임 중독인가 아닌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게임 중독을 정식 질병 코드로 등록했다. 그리고 인간의 죽음은, 죽음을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사고로 식물인간 된 여성 이십칠 년 만에 깨어나 라는 또 기사가 실려 있고요. 우리는 방사선 노출로부터 안전한가? 침대에서 발암물질 검출 논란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또 사이코패스는 본성일까? 만들어지는 것일까? 또 아이들이 굉장히 흥미있게 어, 찾아봤던 파트인데요. 신문 기사로는 미국판 살인의 추억 최소 오십 건 사실로 밝혀져 라는 충격적인 예, 기사를 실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에서부터 생명공학, 환경까지. 자, 마지막 사 부는 생명과학이 밝혀낸 놀라운 이야기. 이백사십만 명의 목숨을 구한 알에이치 에이형 영웅, 천백칠십삼 회 헌혈한 황금팔 사나이의 은퇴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또 신기한 쌍둥이의 세계, 백인과 흑인으로 태어난 쌍둥이, 예, 신기하죠. 실제 있었던 사건이랍니다. 또 케미와 페로몬은 무슨 관계? 또 식물도 서로 소통한다. 식물도 공격받으면 신호를 보낸다 라는 기사. 그리고 약과 독의 아슬아슬한 경계, 치료 이에 의료용 대마 수입 합법화해야 하나 하고 대마 문제. 마지막으로 실패가 주는 뜻밖의 기쁨, 탈모에 효과 있는 고혈압 약 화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사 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창비출판사의 제십 회 창비 청소년 도서상 수상작인데요. 저도 요 책 초등 고학년, 중학생, 약간 고학년이면 누구나 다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일단은 첫 스타트의 기사로 흥미를 끌고 그 다음에 관련, 관련 지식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주셔서 재미있게 읽고 가볍게 읽으면서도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책입니다. 특히 저자의 글 쓰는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라서 아이들에게 좋은 논리 구조를 답습할 수 있는 효과적인 책입니다. 자, 유전자부터 게임 중독까지 생명과학 뉴스를 말씀드립니다. 이고은 저자의 창비출판사 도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책의 출판 연도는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과학책은 최신 과학책을 읽는 게 가장 좋고요. 이천이십 년도 과학책이면 우리 청소년들이 읽기에 무난하고 딱 적당합니다. 지금까지 독락석회 이현숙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